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홍삼 진과 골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 할인된 가격에 프리미엄 홍삼 정과를 경험하세요. 30g 곱하기 10개, 300g 한 박스로 건강과 활력을 선물합니다. 4위입니다. 고급스러운 고려 홍삼정과 1kg 이 한지함에 담겨 부모님께 최고의 선물이 됩니다. 상견례나 설명절에 감사와 존경을 표현하기에 완벽하며 그린 보자기와 노리개가 품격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대동고려삼 고려홍삼절편으로 건강한 활력을 느껴보세요. 엄선된 고려홍삼을 절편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온 가족 건강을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6년근 1등급 한국 고려 인삼으로 만든 홍삼 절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정성껏 만들어 더욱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4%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1위입니다. 온 가족 건강 지킴이 금산 홍삼정과 1kg 실속형 1% 할인 혜택으로 85,990원에 만나보세요. 깊고 진한 풍미, 건강함 가득한 홍삼.